우리의 고정관념과 우리의 패러다임을 깨는 많은 말씀들이 그 속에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이 신영복 선생이 방송인 김제동 씨와 인터뷰한 기사가 있습니다. 김제동 씨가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이십 년 동안 감옥에 갇혀서 견딜 수 있는 힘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깨달음이었습니다. 하루하루 찾아오는 깨달음이 나를 지치지 않게 했습니다. 대개 무기수들은 달력을 받으면 하루하루 지우며 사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X표를 하다고 지우다가 나중에는 네모도 했다 세모도 했다, 그리고 하루하루 무의미하게 감옥에서 풀려날 만한 생각하고 기다리는데, 나는 하루하루 책을 읽었습니다. 책에서 날마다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깨달음은 바깥으로는 세상에 대한 새로운 각성이었고 안으로는 나 자신에 대한 새로운 성찰이었습니다. 저는 깨달음이 있어서 이십 년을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권이 이십 년 동안 그를 가-, 육신의 감옥에 가둬놓긴 했지만 정신적인, 영혼적인 감옥은 가두지 못했던 겁니다. 처음처럼이라고 하는 책에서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인생의 가장 먼 여행은 머리에서의 가슴까지 여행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깨닫고 가슴으로 뜨거워지기는 힘든 겁니다. 그런데 저는 살며 또 하나의 가장 긴 여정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긴 여정 중에 하나는 가슴에서 발까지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뜨거움은 잠깐인데 그것을 실천하는 것 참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들은 처음처럼이라는 말 들으면 소주 생각하시지요. 사실은 이 신영복 선생이 너무 힘들어서 소주 회사에 휘호를 판 겁니다. 그래서 그 처음처럼 그 글씨가 신영복 선생의 글씨예요. 전 소주병에 처음 읽을 때마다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못 먹어서 아픈 게 아니라 저렇게까지 해야 될 상황이 됐는가 해서 아픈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어떤 분은 돈 버는 게 힘들다고 할 수 있겠지. 어떤 분은 얘기할 겁니다. 예, 병난 게 힘듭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 제일 힘든 건 사람이 바뀌어지는 게 힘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 말합니다. 예, 공부하면 교육시키면 바뀌어집니다. 맞습니다. 바뀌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 전 배웠기에 오히려 더 악하고 더 나쁘게 지혜롭게 행동하는 많은 사람들을 압니다. 배운다가 바뀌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떤 사람 얘기합니다. 경험하면 바뀝니다. 예, 경험하면 바뀔 수 있어요. 자기가 체험했으니까. 그런데 작은 성공이 그 사람을 그렇게 끝내게 하는 걸 많이 봅니다. 또 나쁜 성, 나쁜 경험 하나가 일생을 좌절로 만드는 것도 많이 봅니다. 그게 보면 경험도 사람을 바꾸는 것 같지 않아요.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이 완전히 변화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뀌는 장면입니다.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되는 사건입니다. 사울이란 뜻은 내가 큰 자란 뜻이에요. 내가 큰 사람이었는데 바울로 바뀝니다. 작은 자로 바뀝니다. 이 한 사람이 바뀌어서 기독교가 됐고, 이 사람이 바뀌어서 기독교가 바뀌어지는 역사, 세계가 바뀌는 역사가 일어난 사건이 본문이 오늘 본문이에요. 저는 이 본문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축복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기 전에, 구원받기 전에 사도 바울을 모습을 딱 한마디로 나는 오늘 표현한 단어가 있어요. 일 절에 보시면 여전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전히. 희랍어로 에티란 단어입니다. 여전히. 자, 여러분, 여전히란 말이 들어가면 이런 뜻이 되지요. 뉘앙스가 이런 거죠. 바뀌어야 되는데, 변해야 되는데 여전히 똑같다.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달라져야 되는데 똑같다는 거예요. 여전히 똑같다. 단어를 보면 에티 엠프레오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 뜨거운 막 혈기가 막 나는 그 여전히 그대로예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도행전 팔 장에 넘어가 보면 앞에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스데반 집사를 순교시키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데 총지휘자였어요. 스데반 집사는 순교하면서 하늘문이 열리는 걸 봅니다. 그리고 하늘 우편에 주님이 앉아 계신 걸 봅니다. 그렇게 보는데 바울은 그걸 보지 못해요. 그리고 오늘 일 절에 보면 살기가 등등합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막 여전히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지금 명령서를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여전히.
사도 바울은 지금 자기가 예수를 잘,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착각이죠. 나만큼 예수 하나님 잘 믿는 사람 없다고 생각합니다. 편견입니다. 여전히 편견 갖고 있어요. 누가 명령한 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가서 제사장한테 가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주겠습니다. 명령서를 발급받아가지고 자청해서 지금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왜냐, 다메섹엔 예수 믿는 사람 많았거든요. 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전히. 자기는 지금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 섬기고 있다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는 사람. 편견에 잡혀서 자기 생각에 포로가 되어서 신앙의 도그마 속에 있어서 여전히 자기 길을 걸어가고. 저는 예수를 십 년, 이십 년 믿는 분들 중에서도 여전히 바뀌지 않고 그저 그게 자기 전부인 줄 알고 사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당랑거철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당랑, 이건 사막이란 뜻이고요. 철은 수레란 뜻이에요. 수레 앞에 있는 사막이 이런 뜻입니다. 제 나라의 장공이 어느 날 사냥을 나갔는데 자기가 앉아있는 수레 앞에 사마귀 하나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 신하에게 물었어요. 저게 무슨 벌레냐? 예, 저건 사마귀라고 하는 벌레인데요. 저 사마귀는 앞으로만 나가고 뒤로는 못 나갑니다. 자기가 지금 자기 길을 비키라고 수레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장공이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했습니다. 저 벌레가 사람이라면 참 용기가 있다고 하겠지만 참 가소롭구나. 근데 죽이진 말고 피해주자 그러고 수레를 돌려갔다. 일화에서 나온 게 당랑거철이에요. 아마 사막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지, 내가 앞에는 네가 길을 비켜야지 생각했을지 모르죠. 때로 우리가 당랑거철같이 행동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의 수레바퀴가 지금 돌아가고 내 앞으로 오고 있는데 내 인생이다 생각하고 딱 가로막고 수레 앞에 있는 그 사마귀처럼 하나님에 대한 반항하고 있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삶이 어디 있어? 죽으면 끝이지 뭐, 죽어봐야 알지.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의 거대한 흐름이 흐르는데 나 혼자 내 주장이 전부인 줄 알고 여전히 그 길을 걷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많고 복이 많은데 내 건 줄 알고 쥐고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는 것도 당랑거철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여전히. 여전히란 단어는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사울의 상징하는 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전히 당랑거철처럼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편견에, 편견에 사로잡혀 자기가 전부인 줄 알고 사는 사도 바울을 가만 놔두지 않으시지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 그 단어가 삼 절에 보면 홀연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전히 깨닫, 깨달을, 깨닫다고 하면서 깨닫는 길을 갈지 못하고 자기가 옳은 길이라고 생각하는 사울에게 하나님 홀연히 찾아오십니다. 신앙은 여전히 세상 길이 전부인 줄 알고 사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홀연한 역사예요. 저는 오늘 여전히 세상 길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 홀연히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 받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여전히 자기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주님 홀연히 찾아오셔서 사도 바울 인생을 바꿔놓으세요. 사도 바울은요, 이 장, 이 광경, 이 사건이 너무너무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만 세 번 기록하고 있어요, 이 사건. 그리고 총 네 번 이 사건을 기록합니다. 자기 책에. 성경책에 네 번 나와, 이 사건. 특별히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보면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때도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홀연히 나한테 오셨다. 홀연히라는 단어가 똑같이 쓰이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에 홀연히는 갑자기 어떤 사건으로 생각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움직이시고 마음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는 홀연히가 홀연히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탄생할 때도 성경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홀연히 하늘이 열리고 천군 천사가 찬양하며 영광 돌렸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이 홀연히 우연히 나온 건가요? 창세기부터 준비되고 섭리되고 역사하는 그 사건을 우리 눈으로 볼 때는 홀연으로 보이는 거예요. 당랑거철처럼 하나님의 일하신 길에 길을 막고 서 있는 사도 바울을 어떻게 홀연히 역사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여전히 세상 길로 갖고 있는 우리에게 오셔서 홀연히 어떻게 역사하실 겁니까? 성경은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로, 이렇게 홀연히 나타나신 사건은 하나님이 사울을 바울로 변화시키는 사건입니다.
이 시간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체포영장을 발급받아가지고 지금 체포하러 가는 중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사도 바울의 그 길을 그냥 놔둘 수가 없어요. 왜냐? 두 가지. 첫째는 다메섹이라는 지역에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요. 다 죽일 수가 없어요. 막으셔야 돼요. 또 하나, 사도 바울을 인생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첫째는 밝은 빛으로 하늘에서 비춰내립니다. 열두 시 정오라고 그랬어요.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을 쫙 쪼입니다. 사도 바울이 눈이 멀어요. 특별히 여기 일 절, 이 하늘에 빛이 내려왔다는 변화가 삼 절에 나와 있는데 이게 φῶς ἐκ τοῦ οὐρανοῦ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인데 이 단어는 여기 하늘을 우리가 생각하는 스카이가 아니에요. 에스케이와이가 아니라 헤븐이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내리셨다는 거예요. 우연히 하늘에서 빛이 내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한 천국에서 내리신 빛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사울의 인생을 막으시는 거예요. 막으세요. 사울은 그가 이게 내 인생 옳은 길이다, 이게 내 길이다라고 여전히 걷는 그 길 하나님 막으세요. 딱 막아놓으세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엎드려집니다. 가지 못하고 엎드려져요. 갈 수도 없죠. 눈이 멀었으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내 인생길이라고, 이게 내 길이라고, 내, 내 세상길이라고 여전히 가고 있는 우리에게 오셔서 때로 우리 인생을 막으실 때가 있어요. 우리 중에는, 우리 성도 중에는 건강이 연약해서, 건강이 좋지 않아서 교회에 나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만약에 그분이 건강이 좋았다 그러면 교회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없어졌을 겁니다. 건강을 연약하게 하셔서 그를 교회에 나오게 하신 거예요. 인생을 멈추게 하신 거지. 어떤 분은 사업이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나와, 나와야 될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그 사업을 중지, 지금 잠깐 멈추게 하시는 거예요. 그 길이 그 길이 아니, 내 길이 아니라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길을 멈추게 하세요. 멈춘 것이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아나니아라고 하는 믿음의 좋은 사람을 다 예비해 놓으십니다. 아나니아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아나니아야, 집가에 가면 사도 바울이 있을 텐데 사도 바울에게 안수해 줘라. 다 예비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사울을 바울로 바위하는 변화시킨 겁니다. 우리 눈으로 볼 때는 홀연이지만 하나님은 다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거예요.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하시면서 우리 눈으로 볼 때는 그냥 우연히가 되는 거예요. 홀연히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를 보시면 야곱의 열두 아들이 칠십 명입니다. 가지고 야곱의 온가 칠십 명이거든요. 칠십 명을 하나님이 아브라함 약속하신 대로 바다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약속하셨거든. 그 약속을 이루셔야 돼요. 어떻게 이루십니까? 그 칠십 명을 애굽으로 이주시키시지. 애굽에 사백 년 살면서 칠십만이 돼서 애굽을 탈출하잖아요. 이건 열두 부족이 아니라 애굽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움직일 수 있는 큰 태, 큰 민족이 됩니다. 그걸 그렇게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 어떤 방법을 쓰세요? 요셉을 노예로 팔려가게 하시죠. 갖은 방법의 수단, 갖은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 때론 감옥에도 가고, 때론 노예도 되고, 때론 국무총리가 되고, 때론 꿈도 풀게 해서 국무총리로 만들어 놓으세요. 요셉이 있는 동안 칠십만이 됩니다. 이게 홀연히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홀연히. 다 계획하세요. 다 계획하시고 준비하셔서 인생을 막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전 시 한 편을, 이 본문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서정주 시인의 국화옆에서라는 시입니다. 다 암송하겠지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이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선 내 눈같이 생긴 꽃이요. 노란 내 꽃잎을 피려고 간밤에 무서리 저리 내리고 내겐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시인은 국화꽃 한 송이를 보면서 봄엔 소쩍새가 울어야 했고 여름에는 천둥이 쳐야 했고 그리고 지난 늦밤에는 그렇게 무서리가 내려 그 꽃이 네 송이 꽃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 눈에는 꽃 한 송이 꽃 한 송이 아니에요. 사계절이 돌아서 꽃으로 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목사님, 아니 무슨 불교 신자인 서정주가 쓴 걸 갖고 은혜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윤회 사상으로는 그런 시가 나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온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서정주 선, 선생이 돌아가시기 전에 기독교 귀했다는 걸 아세요? 둘째 아들이 미국의 의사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미국에 잠깐 가셨을 때 아들이 그렇게 애원했답니다. 아버지, 불교엔 구원이 없어요. 기독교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귀의했어요. 기독교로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있기까지, 여러분이 오셔서 지금 예배드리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눈물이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리기까지 여러분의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들이 얼마나 눈물로 동원했는지 여러분의 이 자리가 은혜의 눈물의 강이 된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는 제가 압니다. 제가 이 자리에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기도가 있었는지 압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 사건, 사건들이 하나님의 섭리로 홀연히 역사해서 여기까지 오시게 된 것. 여러분들이 지금 그 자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로 간구로 되는 자리임을 아셔야 됩니다. 그게 홀연히 역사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여러분이 지금 간절히 원하는 그 사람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여러분들의 눈물을 얼마나 요구하는지 주님 모르십니다. 우리는 그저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자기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 길을 변화시키기 위하여 여러분의 눈물을, 헌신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홀연히 역사하십니다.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두 번째로 오늘 하나님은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사도 바울의 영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본다고 보는 거 아니에요. 내가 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좋아하는 것만 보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우리는 오늘 사도 바울이 눈이 멀었지 않습니까? 아나니아를 만나서 아나니아가 안수기도할 때 눈이 비늘 같은 것이 벗어졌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벗겨졌다.
우리가 눈에 지금 세상까지 꽉 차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내 욕심밖에 안 보여요. 육의 것밖에 안 보여요. 하나님 은혜 받으면, 하나님이 오늘 홀연히 역사하면 내 눈에 세상 것이 변화됩니다. 세상의 비늘이 벗겨져요. 그리고 영의 눈이 열리는 시간이 됩니다. 스데반 집사가 죽으면서 하늘문이 열린 걸 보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몰랐어요. 나중에 사도 바울이 은혜 받고 나서 골로새 삼 장 이런 고백을 합니다. 보라, 하늘문이 열리고 예수님이 하늘 우편에 서신 걸 보노라. 스데반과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 왜? 영의 눈이 열렸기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눈을 닫고 하나님의 영의 눈을 가지셔야 됩니다. 우리 눈에 비늘 같은 내 욕심, 내 교만, 내 아집, 내 편견의 비늘이 다 벗겨져야 돼요. 그리고 오늘 사울이 바울 된 것처럼 영의 눈을 가지고 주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는 세상에 굳어진 율법으로 보지 말고 은혜의 눈으로 세상과 은혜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사건을 통하여 세 번째로 마지막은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하여 사명을 깨닫게 하십니다. 자, 예, 밝은 빛이 꼬꾸라졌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물어요. 주여 누구십니까? 사도 바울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리고 아나에게, 아나니아에게 설명합니다. 이 사람은 내가 이방인을 위해 쓴 나의 사도다. 나의 일꾼이다. 말씀하세요. 근데 여러분, 이 장면에 제가 의문 드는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이쯤 되면 우리 기독교적인 생각으로는 뭐 해야 됩니까? 사도 바울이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예수님을 많이 잡아 죽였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회개해야 되거든요. 근데 구 장 아무리 읽어봐도 회개했다는 것은 한 말도 안 나와요. 회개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주님 만나는 것이 뭐 주님 회개해서 만난 거 아니에요. 주님 만나려고 기대해서 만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때로 하나님이요, 우리가 회개하고 간절히 찾을 때 만날 수도 있지만 어느 때는요, 하나님 필요하시면 아무 회개도 없이 하나님이 직접 만나실 때가 있어요. 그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회개 없이 주님 만났거든요. 그리고 사명 받았어요. 그런데 이게 두고두고 사도 바울의 마음에 어떤 큰 울림이 돼요. 사도 바울은 일평생 회개의 삶을 삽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일평생 회개하며 삽니다. 그 사명을 감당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 중에 난 회개한 것도 없고 나는 그저 하나님께 부르지 간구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 여러분을 만나준 사건도 있을 줄 압니다. 홀연히 만나신 거예요. 여러분 보기에 홀연이지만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만나신 거예요. 준비하시고 만난 거고 여러분이 거기까지 얘기하신 수많은 사람의 기도와 애쓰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홀연히 역사하실 겁니다. 후쿠시게 다카시라는 분이 계세요. 세계 최초로 초박형 엘시디 만든 일본의 초첨단 과학기술자입니다. 일본은 아직도 기독교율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무리 말해도 오 퍼센트가 안 되는데 이 사람은 일평생 예수를 만난 적이 없고 배운 적도 없어요. 그저 기독교 예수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가죽 종이로 된 두꺼운 책은 성경이다, 이거밖에 몰랐다고 그래요. 그는 노력과 애씀으로 연구로 세계적인 과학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천칠 년 이월 이십일일 휴가 내에서 나가노의 해븐 스키장에 가서 거기서 그만 쓰러집니다. 중풍으로 쓰러집니다. 가장 가까운 병원까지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렸고 그 가운데 뇌 오십 퍼센트는 망가졌다고 합니다. 이십일 일간 혼수 상태로 죽음 직전까지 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고백합니다. 무의식 중에 의사가 아내에게 죽음이 임박했으니 가족에 연락하는 말이 들렸습니다. 근데 무의식 중에서도 다섯 살 난 딸에게 작별 인사 못하고 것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내가 사막 한복판에서 물 없이 쓰러져 있는데 어떤 사람이 쭉 걸어오더랍니다. 근데 직감적으로 그거 예수라는 걸 알겠더래요. 와서 물을 달라 하니까 생수를 떠주셨는데 그 물을 먹고 나니까 활력이 돌았다. 그러고 하신 말씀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을 읽어라 그러더래요. 성경 한 번도 뭐 이사가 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아내를 그 깨어나서 맨 먼저 한 얘기가 아내를 불러 얘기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을 찾아와라. 무슨 책 기록된 줄 아세요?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 이후로 이는 완전히 예수 믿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기독 일본에서 전역을 다니면서 내가 예수 만났다 고백하는 사람이 돼요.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지요. 홀연히 만나신 겁니다.
근데 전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우리 교회는 일본 선교는 안 합니다만 수많은 교회에서 일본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하는지 모릅니다. 전 그 기도의 역사가 주님 홀연히 나타난 사건으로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지금 여전히 세상 길을 걷고 있는지도 몰라요. 여전히 안 변하고 안 바뀌고 그저 내 고집으로 주님 우리 인생에 찾아오십니다. 홀연히 역사하셔서 우리가 인생을 변화시키시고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위대한 역사를 시작하실 겁니다. 홀연히 주님 만날 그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